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가 가결되었으므로 무제한 토론이 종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그러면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투표를 다 하셔.
배제하고 그냥 가신 분들이 꽤 있어요.
제주도의 큰 숲 의원님, 대림 의원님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아직도 아니네요. 투표를 다 했습니까? 이제 더 들어올 사람 없죠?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.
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180인 중 찬성 179인, 반대 1인으로서 한국교육방송공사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